안녕하세요. 루스클랜의 클랜장 에스티엘 알렉스 홍입니다. 오늘은 미군에 가지고 있는, 미군이 가지고 있는 squad에서의 미군 장비부터 살펴볼 건데요. 먼저 미군 장비의 가장 큰, 또 우람한, 그리고 가장 강력한 화력을 가지고 있는 엠 원 에이 투 에이브람스 전차입니다. 어, 인게임 내에서는 에이브람스라고 불리고 있고요. 저기 보시면, 자, 여기 엔진 후드, 측면 장갑, 그리고 연막탄 발사기, 네, 연막탄 발사기랑 그다음에 전면 장갑과 포, 동축기관총 이렇게 보입니다. 무인 포탑, 무인 중기관총 포탑도 보이고요. 에이브람스 같은 경우에는 squad 내에서 어, 기동성과 그리고 화력, 그리고 어, 장갑이 우수한 장비 중에 하나입니다. 어, 특히나 정면 장갑이 매우 두껍기로 소문나 있고요. 고증에 맞춰서 정면 장갑이 좀 두꺼운 편입니다. 어, 단점은 크기가 좀 우람하다 보니까 좀 적에게 많이 들킬 위험이 크고, 그리고 뭐라 그래야 될까, 맞았을 때, 어, 포탑링이 나갈 확률이 좀 크다는 점이 좀 그게 좀 단점이긴 합니다. 어, 옆에 보이시면은 이제 엠 투 에이 쓰리 브래들리라는 보병 전투 차량이 존재하는데요. 어, 탱크는 엠비티라는 Main Battle Tank라는 약자로 엠비티로 쓰지만, 어, 보병 전투 차량 같은 경우에는 Infantry Fighting Vehicle 해서 아이에프브이의 약자로 쓰입니다. 어, 보병 전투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옆에 이렇게 이연장 발사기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토우 연장, 토우, 토우 발사기죠. 두 발씩 들어가 있는데, 어, 제한적으로 대장비전을 수행하는 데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브래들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십오 밀리미터 기관포가 달려있고, 여기 저기 위에 있는 게 차장 카메라, 이게 움직이면은 차장이 이제 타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구성은 이제 앞에가 정면 장갑, 측면, 그리고 후면, 그리고 위에 지금 보병이 탑승할 수 있다는 그 증거죠. 네, 이렇게 후방에 이렇게 도어가 있고요. 물론 저기로 타진 않습니다만은, 네, 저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조종석 자리, 네, 조종석 자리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현재 이 브래들리 같은 경우에는 기동성과 화력도 괜찮긴 하지만 정수 좀 단점이라고 하면은 약간 속도가 느린 정도가 좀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 차량 한번 보도록 할게요. 스트라이커 차량입니다. 미군에서 에이피씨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데, 어, 전면 장갑이 아주 매우 두껍기로 유명한 스트라이커 장갑입니다. 어, 치-, 웬만하면은, 어, 측면 장갑이 아니라 정면 장갑으로서 교전하는 때가 제일 좀 돋보이는 차량이고요. 무인포탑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무인포탑이 달려 있고 마찬가지로 연막탄도 소유하고 있습니다. 네. 어, 이러한 스트라이커 같은 경우에는 어, 예를 들어 동급의 에이피씨 차량인 비티알보다 훨씬 좀 오십구 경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더 기거포스러운 면을 보여주는 면이 좀 있는데, 어, 충분히 비티알과도 맞, 그 맞다이를 뜰 수가 있고 옆에 있는 비엠피와도 제한적으로 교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비엠피한테 먼저 코넷을 맞지 않는다면 말이죠. 네, 그리고 음, 옆에 보시면 여기는 이제 스트라이커 옆에 엠에이티브이라는 미군의 고기동 차량이 있습니다. 미군의 고기동 차량은 이제 이렇게 총 네가 세 가지, 세 가지 정도로 분류할 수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 엠에이티브이 크로우입니다. 어, 엠에이티브이 차량이 포수, 즉 포탑, 기관총 포탑의 좀 안정성을 추구하고자 무인 포탑인 크로우 포탑을 이렇게 달아 있고요. 에이디에스 시스템이죠. 에이더블유에스. 아무튼 네. 그리고 어, 옆에 있는 거는 이제 오픈형 포탑의 엠에이티브이입니다. 네, 포방패가 이렇게 둘러쳐져 있지만 사수 머리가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헤드샷 당하기가 좀 많이 쉬운 차량이고요. 옆에 보시면 이제 tow car, 즉 엠에이티브이에다가 tow를 얹어놓은 어, 대보병이 아니라 대장비 차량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tow car입니다. 고기동성이 붙어있기 때문에 어, 크기도 작고 기동성이 빨라서 신출귀몰하게 운영을 할 수 있다면 적전차나 저 기갑 차량, 차량에게는 좀 매우 대단히 위협적인 차량입니다. 네, 옆에는 아까 설명드렸던 오픈포탑 엠에이티브이고요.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드디어 나옵니다. 로지트럭과 transport. 네, 로지트럭인 경우 이렇게 모든 로지트럭에는 이렇게 상자가 올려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냥 transport는 이렇게, 수송 트럭인 경우는 그냥 탑승칸만 있는 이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두 종류의 차량, 트럭이 존재하고, 어, 이렇게 transport 같은 경우에는 소, 소규모의 약간 좀 탄약만 수송하는 반면에, 어, 로지트럭 같은 경우에는 천오백 포인트, 천오백 포인트씩, 건설 포인트 천오백, ammo 포인트, 탄약 포인트 천오백씩 약 삼천 포인트를 한 번에 운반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조절은 분대장이나 아무 분대원이 로지트럭에 쓸, 실을 수 있을 만큼만 조절할 수 있고요.
네, 여기서 있는 것이 지금 현재 베타 십팔 버전, 네, 베타 십팔 버전 및 베타 십구 버전에서도 동일한, 네, 미군의 차량이었습니다. 자세한 차량 설명 같은 경우에는 하우 프로젝트에서, 어, 다뤄드릴 테니까, 네, 지금의 이 영상에서는 미군 차량에는 이렇게 등장하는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맞다. 헬기는 여러분, 음, 지금 보시면 유에이치 육십 시리즈 중에 블랙호크, 지금 미국군이 운영하는 블랙호크 나타나는데요. 네, 여기 있죠. 네, 보병분대 한 분대를 수송 가능할, 수송 가-, 수송이 가능하고, 옆에 이제 랜딩 카메라를 볼 수 있는 카메라와 그 다음에 gunner, 그 다음에 탑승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gunner 같은 경우에는 엠이사공 비 기관총을 사용하고 있고요. 어, 대신에 지금 보이시는 주, 어, 지상 장비에서는 대부분 전부 다, 네, 중기관총 이상의 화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기관총 이상의 화력을 가지고 있는 게 포탑에 달려있는 것이 한, 뭐 엠이사공이 이렇게 달려있는 차량도 있지만 주로 이렇게 좀 엠투 같은 엠투 브라우닝, 네, 중기관총이 달려있는 차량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네, 다음은 러시아군 장비 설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